할렐루야. 아, 이번 시간에는 세 단계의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 두 번째 시간 포함의 단계에 대해서 누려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 포함의 단계, Inclusion. 그리스도의 부활로부터 교회 하락까지. 부활로부터 교회 하락까지인데 왜 포함이라는 단어를 썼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왜 포함의 단계인지, Inclusion. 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렇게 단순하게 부활을 말하잖아요. 그렇지만 이 부활 안에 놀라운 진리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세 가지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 때 왜 포함이라는 단어를 썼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첫째는 어, 부활은 뭐냐? 하나님의 맏아들로 태어나심입니다. 맏아들. 부활이 뭡니까? 그분의 부활 안에서 그분은 태어나셨는데 맏아들로 태어나신 것입니다. 부활 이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셨죠? 예, 맞습니다. 시작도 없는 영원 과거로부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셨습니다. 예, 부활하기 전에 독생자였지요. 어, 그래, 이 독생자, 하나님, 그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어떤 분이시냐면은, 독생자는, 어, 성육신 안에서 육신이 되셨지요. 그래서 신성한 본성과 사람의 본성을 소유한, 어, 사람인 하나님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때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 온전한 사람. 그래서 신성한 본성, 사람의 본성 둘 다를 소유하신 분이셨는데, 이 독생자일 때는 이 사람의 본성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활을 통해 이 인성, 사람의 본성이 하나님의 맏아들로 인정되셨습니다. 할렐루야. 놀랍죠? 아, 사람이, 인성이 육신 안에 계셨던 그리스도, 다윗의 씨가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 보시면, 거룩한 영에 따라 말하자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시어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 부활할 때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것입니다. 그분의 인성이, 사람이, 사람의, 그분이, 사람이, 인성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것입니다. 아, 십자가에 못 박힌 그분의 인성은 부활 안에서 신성한 영에 의해 살아나고 하나님의 독생자의 명분 안으로 높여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성마저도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안으로 아들로 되셔서 그분은 어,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신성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분 사람으로서 또 여전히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맏형님, 하나님의 맏아들로 태어나신 것입니다. 이것이 그분의 부활입니다. 또한 놀라운 것이 또 하나가 있는데 그분의 부활은 뭐냐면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신 것입니다. 어, 이것은 엄청난 진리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많은 믿는 이들이 이 항목의 중요성을 모르고 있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하반절은 마지막 아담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습니다. 이 마지막 아담은 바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시죠. 어, 생명 주신 영이 되셨습니다. 이 부활을 말할 때 그분은 생명 주는 영이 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에 아직 그 영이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말이 있지요. 연구해 볼 만합니다. 부활 전에는 생명 주신 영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활 안에서 생명 주신 영이 되신 것입니다. 이 성경에 예수님의 생명 주신 영이 되신 것에 대해서 어떻게 되냐면은 생명의 영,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 주 영이라고 불립니다. 놀랍지요? 어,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공기 같은 그러한 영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 부활하신 날 그분이 숨을 내쉬어 가라사대 성령을 받아라. 그분은 어, 육신 안에서는 제자들 안에 들어갈 수 없지만 부활하심으로 거룩한 숨이 되시어 제자들 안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심으로 그분은 생명 주는 영이 되셨습니다. 이것은 이걸 모를 이 진리가 얼마나 우리에게 누림을 주고 자유케 하는지, 아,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분의 부활은 그분의 몸을 위해 믿는 이들을 거듭나게 하신 것입니다. 거듭나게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많은 믿는 이들이 그분의 부활의 날에, 그분이 부활할 때 함께 부활한 것입니다. 쌍둥이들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부활은 이 모든 이 맏아들과 생명주는 영이 되시고 믿는 이들 거듭나게 하는 것을 다 포함하기 때문에 아, 그분의 부활로부터 교회 하락까지 그분은 바로 포함의 단계로서 그분은 사역하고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